논산 육군훈련소 연무대 군인교회에서 이제 막 군생활을 시작하는 훈련병들에게 세례를 주는 진중세례식이 열렸습니다. 여전도회의 후원으로 열린 이번 세례식에는 총회 관계자들과 여전도 회원들이 참석해 장병들이 군생활에 잘 적응하고 전역 후에도 주님의 청년으로 지역교회로 돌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고 축복했습니다. 이날 김의식 총회장은 설교에서 예수님은 죄를 용서해준 우리의 구세주이시고 오늘은 그 예수님을 우리의 일생을 맡기고 살아갈 주님으로 모신 날이라며 훈련병들이 군생활뿐 아니라 삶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을 의지할 것을 격려했습니다.
군대를 제대한 다음에 가정이나 또 학교나 직장, 사회 어느 곳에 가서든지 이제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이 연단의 과정이 군 생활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후 훈련병들의 감격적인 세례식이 이어졌습니다. 이번 세례식에선 600여 명의 장병이 세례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기로 결단했습니다. 한편 여전도회는 장병들을 위해 군생활 동안 읽을 성경책과 십자가 펜던트, 간식 등을 선물했습니다. 여전도회는 1998년 논산의 입소대 교회를 건축하는 등 군선교에 많은 애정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과 영혼도 더욱 강건한 모습으로 젊음을 꽃피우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곳에 오신 130만 여전도회 회원들의 끊임없는 기도와 격려 속에 늘 여러분을 응원하고 있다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들을 향한 진심 어린 관심으로 청년들이 어려운 시기를 주님과 함께 이겨나가길 기대합니다. 한국기독공보 최샘찬입니다.